안녕하세요, 램블이에요. 밥 한 그릇으로 이 인분 볶음밥 만들어 볼게요. 달군 팬에 훈제오리, 대파 넣고 일 분 정도 골고루 볶아주세요. 일 분 정도 볶고 난 다음에 고춧가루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. 네, 여기에 썰어 놓았던 양배추 모두 넣어주세요. 네, 양배추 숨이 죽을 때까지 일 분 삼십 초 정도 볶아줄 거예요. 네, 여기에 밥 한 그릇 넣어주세요. 밥과 골고루 섞어줄게요. 한 일 분 정도 계속 섞으면서 볶아줄 거예요. 밥이 골고루 섞어지면 간장 한 스푼 넣어줄 거예요. 네, 빠르게 삼십 초 정도 볶아주세요. 이제 불 끄고 후추를 듬뿍 뿌려주세요. 골고루 섞어주면 완성이에요. 훈제오리에 양배추를 듬뿍 넣어 배불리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. 다이어트는 물론 건강에도 좋아요. 꼭 만들어 보세요.